라이딩 갔다 왔다 자연스럽게 바로 로라를 거치해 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수성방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새로운 제품 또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와후 키커 롤러 이 세대입니다. 네, 오늘 이 제품을 한번 언박싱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추후에 이 제품을 활용해서 라이딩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언박싱 시간입니다. 와후 키커 롤러입니다. 네, 이렇게 안전하게 스티로폼으로 딱 포장되어 있습니다. 앞바퀴를 거치시켜주는 거치대 부분이고요. 그리고 메인이 되는 롤러 부분이 들어있습니다. 롤러 부분이 좀 무겁기 때문에 허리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건 액세서리 파트, 설명서와 전원 케이블이 있네요. 실제로 이제 처음에 입고됐던 와후 키커 롤러 같은 경우는 순식간에 품절돼 버렸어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처음 보는 겁니다. 상당히 또 흥미진진합니다. 액세서리 파트가 한 개 더 있네요. 네, 요거는 키커 롤러만의 포인트죠. 세이프티 타이어 gripper입니다. 이 점 일 인치 타이어까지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롤러입니다. 그리고 여기 짝대기 한 개 더 있네요. 그리고 동봉된 육각 렌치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 지지대 두 개랑 safety gripper, 타이어 gripper랑 그 다음에 앞바퀴 본체 지지대가 있습니다. 그러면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립하실 때 이 지지대를 먼저 설치해 버리면은 이 safety gripper를 설치할 때 지지대를 벌려서 넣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safety gripper랑 지지대를 먼저 합체하고 그 뒤에 여기 밑에 하단부 지지대에 설치를 해주세요. 자, gripper를 보면은 이렇게 기존에 나사가 설치되어 있어요. 이 나사를 풀어서 지지대에 연결시켜 주는 겁니다. 그리고 safety gripper는 이렇게 밀었을 때 벌려지는 곳이 이제 앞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밀었을 때 이렇게 벌려지죠? 그럼 이게 앞이에요. 만약에 반대로 설치하면 이걸 밀었을 때 잠기잖아요. 그러면 이게 뒤인 겁니다. 그래서 딱히 뭐 상관없는데 일단은 매뉴얼상에서는 앞으로 밀었을 때 벌려지는 곳으로 향해 설치를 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삼 밀리미터 육각을 이용해서 이걸 풀어주고요. 자, 지지대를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게 벌어져 있는데 이렇게 탁 옴아주고 넣어주면 싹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볼트를 넣어서 삼 밀리미터로 쪼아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넣어주고, 자, 사 밀리미터 볼트로 조아주겠습니다. 네, 이런 다음 밀었을 때 벌려지는 곳이 앞으로 되게 한 뒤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육각 볼트가 지지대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걸 풀어주세요. 풀어준 뒤에 얘를 꽂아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그대로 합체입니다. 합체. 요렇게 해야지 깔끔하게 설치를 할 수 있어요. 저희도 처음에 지지대를 먼저 설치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여기 그리퍼를 꽂을 때 이걸 벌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퍼 먼저 설치하고 지지대를 연결시켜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편은 또 제가 작업을 하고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견고하게 설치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 지지대와 롤러를 이어주는 중간 지지대 설치해 주겠습니다. 중간 지지대는 이렇게 앞뒤로 볼트가 네 군데 있습니다. 이 볼트 네 개를 풀어서 앞 지지대와 연결시켜 줍니다. 조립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반대편 뒤편에도 볼트를 설치해 줍니다. 다만 이제 볼트가 좀 많습니다.
설치할 때 조금 귀찮더라도 볼트가 많아야지만 견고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설치는 뭐 한 번이지만 안전은 평생 아닙니까? 그쵸?
그리고 이제 롤러 부분하고 연결시켜 주는 부위인데요. 이제 여기에 또 볼트가 두 개 더 있습니다. 양쪽에 있는 이거는 십자 드라이버로 풀어줘야 됩니다. 짧아요, 이거는. 자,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본체입니다. 자, 키커 롤러의 본체를 꺼내서, 아, 정말 묵직합니다. 자, 이 롤러를 살짝 내려놓고 여기 앞부분을 보시면은 이, 이 부분 보이시죠? 여기랑 연결돼야 됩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왔다 갔다 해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자전거 휠베이스에 따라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앞에 놔두고 쑥 밀어주세요. 자, 그리고 아까 풀었던 볼트로 쪼아주겠습니다. 조립은 엄청 쉽습니다. 네, 이렇게 조립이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키커 롤러 조립을 마쳤습니다. 이제 이 키커에 자전거를 올리고 맞춘 뒤에 이제 그 특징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배 과장님, 자전거를 올려주십시오.
예. 네.
자, 먼저 자전거 올릴 때는 아까 여기 앞으로 밀면 벌어진다 했죠? 벌린 뒤에 자전거를 올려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지금 처음 세팅이라서 휠 베이스가 안 맞아요. 그렇다면 아까 밑에 이 부분을 재킷에서 푼 다음에 지금 움직일 수 있는 상태거든요. 롤러 부분을 좀 당겨 주겠습니다. 자, 배장님 당겨 주십시오.
네.
자, 이 상태에서 이 레버를 눌러서 고정시켜 주고, 그 다음에 이 앞부분을 뒤로 이렇게 당겨서 뒤로 당겨서 휠을 잡아줍니다. 휠 같은 경우는 여기 안에 막 부드럽게 되어 있어가지고 기스 안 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를 먼저 잡아주기 때문에 견고하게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댄싱이 가능해요. 댄싱이 가능하니까 격렬한 운동도 받아줍니다. 다만 이제 유의해야 될 점이, 여기 라이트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 그리퍼에 달릴 수, 닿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빼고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그 전원을 연결시키지 않는 상태에서도 훈련이 가능해요. 이제 와후 키커에서 얘기한 건 레벨 이 저항이 걸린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평로라 같은 경우는 무저항이에요. 하지만 이 와후 키커 롤러 같은 경우는 저항이 걸리는 스마트 로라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알아야 될 점이, 와후 키커 롤러 같은 경우는 스마트 로라지만 자체 파워 미터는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파워 미터를 장착을 해야지 이제 그 파워 데이터를 즈위프트나 이런 어플로 전송이 가능합니다. 네, 먼저 와후 어플을 깔아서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어, 여기 설정에 센서 연결이 있죠. 새 센서 추가, 그리고 페어링을 하면은 이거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그러면 와후 키커 롤러가 잡힙니다. 그리고 페어링을 해줘요. 센서 저장. 네, 이렇게 센서가 페어링이 됐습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도 좀 해주고요. 저희도 이 제품을 처음 이제 설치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모르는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언박싱하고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연구해서 이 차 영상으로 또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궁금하신 점 있는 건 모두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 추후 영상에서 확인하고 한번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키커가 잡히죠. 이 키커를 누르면은 이렇게 키커 설정이 나와요. 그리고 운동 입력 이걸 누르면은 이 상태에서도 바로 훈련이 됩니다. 지금 파워 미터 없는 상태인데 레벨 이 저항이 걸려 있거든요. 한번 굴려주십시오, 배 과장님.
네.
자, 시작을 누르면 운동 시간이나 속도 이렇게 나와요. 거리도 나오고요. 우선 이 제품은 파워 미터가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파워 미터가 있으신 분들은 이 파워 데이터가 바로바로 연결 오거든요. 그리고 즈위프트 훈련 때 일반 스마트 로라와 같이 훈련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반드시 파워 미터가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며, 파워 미터가 없으신 분들도 이렇게 레벨 이 저항을 걸고 일반 평로라와 다르게 저항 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저항 훈련은 전원을 뽑아도 똑같아요.
전원을 뽑아도 지금 이제 전원이 속도는 안 나오지만 그대로 레벨 일 저항이 걸려있기 때문에 저항 훈련이 가능하기 때문에 선수분들이 특히 이렇게 많이 훈련하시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배과장입니다. 자, 자, 오늘은 저희가 와후 키커 롤러를 조립을 해서 이렇게 한번 제가 어, 시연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딱 올라탔을 때 거의 뭐 고정 로라처럼 단단하게 나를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어, 내가 평로라에 대해서 균형이 좀 위험하거나 균형을 잘 못 잡는다 하시는 분들도, 여성분들도, 로라가 처음이신 분들도 정말 자연스럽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일 놀랬던 건 이 로라예요. 역시 그 와후는 이 드럼 부분이 정말 조용하기로 유명하죠. 자, 패, 드럼 소리가 거의 안 나죠. 네, 자, 이런 이유는 아무래도 일반적인 스마트 로라 같은 경우에는 역시 스마트 로라도 지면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세팅값이 다를 경우에는 소음이 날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이거는 내 스스로의 자전거 리어 휠을 이용하기 때문에 라이딩하는 소리를 들어보시면은 일반적인 스마트 로라를 사용하시는 분들보다 소음이 훨씬 더 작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대만족입니다.
네, 보시면 배 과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굉장히 조용한 와후 특유의 로라 기술이 그대로 키커에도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로라에서 나는 소음은 없어요. 다만 이제 나, 나는 소음은 이 타이어와 로라의 마찰음인데, 일반 평로라를 쓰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런 지금 보면 타이어 자국이 나 있죠. 평로라 하면 엄청나게 시끄럽다 이런 인식이 있는데 와후 키커에서는 그런 점을 다 파악해서 로라 드럼의 모든 기술을 쏟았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타이어의 분진을 최소화하고 타이어의 마모도를 최소화하면서도 소음을 줄여서 이 로라를 탄생시켰습니다. 이게 진짜 정말 기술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아파트에서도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고, 물론 진동은 거의 없어요. 진동도 거의 없고 소음도 지금 자전거 소음 정도밖에 안 납니다. 네, 그리고 파워미터가 없으신 분들은 이 로라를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이 로라는 파워미터가 있는데 어, 이런 굳이 파워미터 기능이 있는 로라를 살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 많이 추천드립니다. 요즘 이제 파워미터를 되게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나는 파워미터가 있고 맨날 이제 뒷바퀴를 뺐다 꽂았다 하는 방식도 어, 너무 귀찮고 그냥 바로 자전거 꽂아서 내가 싸, 타는 세팅 그대로 타고 싶다. 그리고 이런 로라에 들어가는 sprocket 말고 내 sprocket으로 이용하고 싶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저도 처음에 이 로라가 출시했을 때 아, 과연 이게 니즈가 있을까 생각했는데 정말 의외였어요. 저희 예상을 깨고 역시 와우입니다. 대기업은 다릅니다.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파워미터를 쓰고 있기 때문에 굳이 로라의 파워미터를 또 추가할 필요 없이 파워미터를 빼고 그 가격대로 다른 모든 구성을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샵 입장에서도 정말 좋은 로라입니다. 왜냐하면 이걸로 피팅을 할 수 있어요. 피팅기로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고, 집에 이렇게 부회장님 한번 내려와 주십시오. 네, 이렇게 그냥 자전거를 두고 그냥 끝입니다. 그리고 퇴근했다. 바로 자전거 타고 즈위프트 즐기고, 그 다음에 아, 이제 라이딩 가야지 하면 뒷바퀴 뺄 필요 없이 바로 gripper를 풀어주고 아, 그냥 바로 라이딩 가면 됩니다. 라이딩 갔다 와서 이 자전거 아까운데 또 어디 짱 박아두면 또 혼나죠. 자전거 넘어질 수 있고. 그럼 라이딩 갔다 왔다 자연스럽게 바로 로라를 거치해 주는 겁니다. 하, 엄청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라 즐기실 때는 이런 콤 사이클링 테이블 같은 거를 앞에 두고 즈위프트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와우에서 나온 키커 로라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정말 어, 물건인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